기업에서 생성되는 중요한 문서를 의도적이든 아니면 부주의하게 외부로 유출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기업의 굉장히 중요한 보안 사항입니다.
일단은 이제 문서에 대한 기본적인 이제 보안은 Microsoft 365에서 그 특정 문서에 대해서 권한을 지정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 이런 이제 내부에 이제 정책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문서는 예를 들어서 기밀로 취급하는 A급 문서다.
네네. 네네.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해 놓으시면 이 문서 자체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뭐 관리자 아니면 뭐 사장님, 뭐 임원들만 볼 수 있다.
네네.
이렇게 이제 암호화가 돼 있고요.
자, 근데 그 볼 수 있다고 했는데 그 볼 수 있다고 권한이 있는 사람이 악이건 자이건 간에, 악이건 실수건 간에 그것을 외부 내 뭐 Facebook이건 어디 다른 데다가 copy paste를 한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문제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어떻게 방지하는?
그런 것들은 Microsoft 365에서 그 말씀드린 이제 회사 자산을 이제 관리해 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자산이라고 하면 디바이스도 포함을 하지만 사용자들이 우리 회사에 쓰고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회사에서 지정한 어플리케이션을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메일, 예, 만약에 이제 메일은 아웃룩을 우리 회사에서 지정한 어플리케이션이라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하시게 되면 아웃룩 외에 예를 들어서 이제 문서 암호화되어 있는 문서는 아웃룩 외에 예를 들어서 네이버나 구글 메일이나 이런 쪽으로 보내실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지정한 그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만 뭐 메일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뭐 메일이 아니고 다른 툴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을 지정을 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게 되죠.
특정한 문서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특정한 문서의 이 내용은 복제가 안 된다, 카피가 안 된다, 뭐 이렇게도 정책을 채울 수도 있는.
특정한 문서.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문서에 디테일하게 주실 수가 있어요. 이 문서는 예를 들어서 권한이 있어야만 읽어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권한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보기만 가능하고 편집이 안 되게 하거나 저장을 안 되게 하거나 뭐 프린터는 못하게 하거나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정책을 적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네네. 네. IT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테크 분야별로 짧고 진한 시리즈 영상들을 편하게 골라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talkit.tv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